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여러분 더운 날씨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어, 이번 주는 날씨가 조금 선선해진 것 같아요. 어, 일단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찍지 않아서 그 이하로 내려간 것 같아서 평년 기온을 되찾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올해 날씨가 많이 더울 걸로 예상이 돼서 작년도 너무 덥고 힘들었는데 올해는 더 더울 것 같네요. 매우 힘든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 어쩌죠? <laughs> 무섭네요. 음, 구독자님들 보니까 차광막 이렇게 씌워주셨다고 또 하시고 미리 여름을 대비를 잘 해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주말에 비 소식이 있는데 이게 얼마만에 비 소식입니까? 저희 남부지방은 그동안 쭉 거의 한 달 동안 비가 안 왔어요. 너무 가물어가지고 제가 물을 찌글찌글 주긴 했는데 주말 동안 비를 네, 흠뻑 맞고 수분을 보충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유월의 비는 장마비 가능성이 높아서요. 일단 비를 한번 맞고요. 수분을 보충을 하면, 어, 비닐을 덮어서 비를 너무 많이 맞지는 않도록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제 습도가 높아질 것 같아가지고요. 습도 높아지면 화분 속에 수분이 안 말라서 무를 수 있잖아요. 어, 무름병 걸릴 수 있으니까 네, 이번에 비 한 번만 맞고 네, 비닐을 씌워주든지 해서, 어, 더 이상은 습하지 않게 조절해 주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 푸미라인데요. 제가 푸미라 거의 안 보여드렸는데, 어, 웬일로 보여드리냐면요. 꽃대를 올렸어요. 꽃대. 아주 탱글탱글한 꽃대를 올렸는데요. 제가 이 푸미라 키우면서 푸미라 이제 사 년째 키우는데요. 꽃대 처음 봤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반가워서, 어, 한번 보여드리는데 어떤 색깔의 꽃이 필까 조금 기대가 됩니다. 어, 푸미라 색깔이 흑장미처럼 네, 어두운 붉은색이었는데 또 여름이라 이 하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날씨가 따뜻해져서 꽃대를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네, 보여드립니다. 네. 푸미라를 너무 오랜만에 보여드린 것 같아서 <laughs> 또 하엽 정리를 너무 안 해줘가지고 하엽이 많이, 얘는 너무 건강해서 제가 그냥 냅뒀거든요. 어? 근데 이게 웬일이지?
자구가 달렸네요? 자구 달린 것도 제가 처음 봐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자구가 보이네요. 사 년 만에 처음 봅니다. 자구가 있어서 또 하엽도 많이 졌나 봅니다. 원래 자구 근처에 있는 잎들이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영양분을 이제 자구가 많이 끌어다 쓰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보이시죠? 하엽 정리하다가 발견했네요. 푸미라가 올해 변화를 많이 주네요. 네, 꽃도 피우고 자구도 생성하고. 겨울에 분갈이 한번 했었는데, 네, 작년 겨울인 것 같아요. 영상에서도 나왔었는데 분갈이 하는 모습, 그 이후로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에 분갈이 하는 방법 올렸었거든요. 어, 여기도 있네. 어, 근데 얘도 자구를 보이시죠? <laughs> 자구를 맺었네요. 하엽 정리하다가 발견해봅니다. 어, 제가 푸미라 신경을 못 썼어요. <laughs> 푸미라가 워낙 건강해서 그냥 알아서 자라고 있더라고요. 근데 하엽이 잘 안 보여서 하엽 정리를 못 해줬는데 자구 만들면서 잘 있었네요. 자구를 사 년 만에 다는 거라 근데 새로운 모습입니다. <laughs> 많이 반갑네요. 어, 올패 분갈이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캔 화분으로 네, 분갈이 해 주었는데요. 어, 캔 화분 제가 많이 하잖아요. 저는 예쁜 화분도 많은데 굳이 캔 화분을 지금 하는 이유는 여름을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여름에 굉장히 좋아요. 겨울에도 마찬가지고요. 화분이 뜨거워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 달에 제가 분갈이 해 주었는데요. 여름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분갈이를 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어, 이 알루미늄이, 어, 화분이 뜨거워지는 것을 네, 막아줍니다. 열을 꺼내줍니다. 열이 차지 않게끔. 그래서 여름에, 어, 알루미늄 호일 있잖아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요런 화분 있죠? 사기. 여기다가 쌓아주시면 되십니다. 또는 분갈이 하실 때는 캔 화분에다가 해주시면 좋으세요. 음, 제가 늘 자주 말씀드리는데 캔 화분이 뜨거워지지 않기 때문에 뿌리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름에 다육이를 시원하게 <laughs> 해줍니다. 어, 어떻게 여름 준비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하영이들만 이렇게 햇빛 좀 잘 보이는 데다가 두시고, 나머지 춘추형 아이들, 더위 타는 아이들은요, 그늘, 방 그늘에다가 네, 옮겨주세요. 네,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보여드리면서요, 마무리할게요.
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